안녕하세요. 마긴다나오 델수르 지역의 선거 후보 등록 마지막 날에 폭력 사태가 발생했다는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뉴스에서 확인하세요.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Cebu Pacific 항공은 일 페소 프로모를 공지했습니다. 예약을 시월 구일에서 십삼일에 하면 여행을 이천이십오년 유월 일일에서 구월 삼십일에 갈 수 있습니다. 일부 국내선과 국제선에만 적용됩니다. 국제선은 다바오에서 홍콩, 방콕으로 가는 노선만 적용됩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일곱 명의 필리핀 여성이 아시아에서 가장 강력한 여성 백 명에 포함되었습니다. 포춘 선정입니다. 삼십팔 세 마사 사존으로 지캐시의 씨이오입니다. 지캐시는 구천사백만 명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일본의 투자를 받으면서 기업 가치가 오십억 달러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사십팔 세의 로비나 고콩웨이페는 로빈슨 리테일 홀딩스의 대표입니다. 고 존 고콩웨이 주니어의 딸로 이천사백여 개 지점을 운영하고 이천여 개의 사우스 스타드러그와 제네릭 약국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육십칠 세의 로렐라이 퀴암바오 오시알로는 쉘 필리피나스 대표입니다. 그녀는 최초의 쉘 필리피나스 여성 씨이오입니다. 칠십삼 세 안나마 마가리타 바티스타 디로는 아얄라 랜드 대표입니다. 그녀는 이천이십사 년 알리 대표로 임명되었습니다. 그녀는 포베스가 선정한 아시아의 여성 비즈니스맨 이천이십삼에 유일한 필리핀 여성으로 포함되기도 했습니다. 팔십이 세 르넷 오르티즈로 랜드뱅크 대표, 팔십오 세의 루르데스 구티에레즈 알폰소로 메가월드 대표, 구십팔 세의 로다 황은 필린베스트 개발 대표 등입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PhilHealth는 편부모로 아이를 양육하는 부모에게 무료 원격 진료를 제공합니다. 해당자는 PhilHealth에 자신과 아동을 등록하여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기존 십팔 세의 연령을 이십이 세로 부양자 자녀의 나이를 확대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대다수의 필리핀 국민은 상원 출마자들은 일자리 창출을 가장 중요한 공약으로 실천해야 한다고 플러스 아시아의 조사 결과입니다. 오십칠 퍼센트가 일자리 창출, 투자로 인한 경제성장 사십사 퍼센트, 부패와의 싸움 사십일 퍼센트, 양질의 보건서비스 삼십삼 퍼센트, 양질의 교육 이십구 퍼센트, 평화와 질서 이십사 퍼센트, 인터넷 십구 퍼센트 등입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선거 후보자 등록 마지막 날인 화요일 마긴다나오 델수르 지역에서 폭력 사태가 발생하여 한 명이 사망하고 다섯 명이 부상을 입었습니다. 시청 건물에서 삼백 미터 정도 떨어진 곳에서 발생했습니다. 경찰은 이 사건이 선거 관련 사건으로 보고 있습니다. 폭력 사태에 연루된 세 명이 현직 시장 지지자들이고 나머지 세 명은 다른 편 지지자들이기 때문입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라푸라푸 시경찰은 경찰들에 의한 범죄학과 학생 피해자에 대한 학대 행위 조사에 들어갔습니다.
사건은 시월 사일 금요일 발생했습니다. 한 네티즌의 포스팅에 따르면 피해자의 삼촌이 피해자가 돌보미로 일하고 있는 집으로 침입해 들어왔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조사 결과 이 조카가 강도 사건으로 연루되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경찰이 구인하려고 하자 학생이 강력하게 연루를 부정하고 저항했습니다. 그러자 경찰들의 폭행이 이어졌습니다. 이를 목격한 네티즌이 라푸라푸 시장에게 전화로 신고하면서 알려졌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농업부는 국가식량국의 비축을 위해 벼 수매가를 낮추기로 했습니다. 가격대는 킬로그램당 이십삼에서 이십오 페소로 수매될 예정입니다. 세계 쌀 가격이 내려가고 있는데도 국내 쌀 가격이 내려가지 않고 있는 점을 지적했습니다. 이십삼 페소면 농민들에게 적절한 보상이고 이십일 페소가 되더라도 부족하지 않은 보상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봉봉 마르코스 주니어 대통령은 ASEAN 정상회담에서 남중국해 문제를 제기했습니다. 그러나 이에 대한 자세한 것은 공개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세 명의 신인민국 반군의 주요 수배자가 아파야오에서 화요일 체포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남은 신인민국 세력 붕괴의 주요 기점이 될 것으로 평가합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법원은 뽀락타운의 시장 한 명과 열 명의 공무원을 포고 관련 범죄를 이유로 정직시켰습니다. 의무를 이행하지 않은 이유로 급여 없는 육 개월 정직이 내려졌습니다. 럭키 사우스 나인티나인이 적절한 서류 없이 시장에 비즈니스 퍼밋이 발급된 것, 발급한 허가가 이미 만료된 것, 이천이십사 년 비즈니스 퍼밋이 없는데도 뽀락 비즈니스 퍼밋이 발급된 것에 관한 문제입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해외 이주 노동자부는 한국으로 파견된 백 명의 필리핀 이모들에 대한 평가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두 명이 일터로 복귀하지 않은 것 때문입니다. 디엠더블유는 한국 측과 이 문제에 대한 의견을 나누고 있습니다. 양측이 잘 협의하고 있고 양국의 오랜 긴밀한 상호 관계에 의해서 조정되고 있다고 했습니다. 또 두 명이 근무지를 이탈한 것은 개별적인 사건으로 전체 프로그램 운영에는 지장을 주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한국 측과 이 문제 해결을 위해 협력하고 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노동자와 농민의 당은 아폴로 퀴볼로이가 당으로부터 적절한 확인서를 받지 않고 상원 후보에 입후보한 문제를 반드시 따지겠다고 했습니다. 현재 자체 조사를 벌이고 있습니다. 이후 적절한 법적 조치를 취하기로 했습니다.
오늘의 따갈록 한마디.
Ngayon ay isang magandang araw. Ngayon ay isang magandang araw. Let us speak again. Ngayon ay isang magandang araw. Ngayon ay isang magandang araw.
하나님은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하셨으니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하지 못한 자가 이와 같으니라. 누가복음 십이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네, 오늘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필리핀 뉴스룸의 구독과 좋아요는 더욱 좋은 뉴스를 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